大家好, 안녕하세요 여러분. 차이나라이 중국어 강사 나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날짜에 관한 표현 좀 주의해야 될 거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저번 시간에 우리 시간에 대해서 주의해야 될 표현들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배우는 날짜도 어떻게 보면 이제 큰 범위 안에, 시간사의 범위 안에 이제 다 포함이 되는 내용인데 제가 이렇게 조금 나눠서 시간사하고 이렇게 날짜 관련 표현을 조금 나눠서 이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간사 자리에 들어가는 아이는 맞습니다. 그죠? 그 아이 중에서 이제 날짜에 관한 표현 배워볼게요. 첫 번째, 요거는 이제 문법적인 내용은 아니고 우리가 말할 때 조금 실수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한번 우리가 다시 한번 환기해서 주의할 필요가 있다 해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어떻게 읽을까요? 올해는 2019년입니다. 그러면 중국어로 2019년 어떻게 말하죠? 그쵸? 2019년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 이거를 이제 2019다. 그래서 2000 이거 0을 넣어야 돼 말아야 돼 막 이렇게 <laughs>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 날짜를 읽을 때는 그냥 한 개씩 숫자를 떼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2019년 이라고 읽으시면 되고요. 또 하나 해볼까요? 2002년이죠. 요거는 어떻게 읽을까요? 그렇죠? 한 개씩 떼서 숫자를 읽으라고 했기 때문에 2002년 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2002년, 2002년 됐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아니 돼요. 주의해야 될 표현 첫 번째입니다. 날짜에 관해서 얘기할 때 연도를 얘기할 때는 숫자를 하나씩 떨어뜨려서 읽는다. 기억하세요. 다음 문장 볼게요. 我7月23日，2019年开始学汉语. 자, 우리는 이제 중국 옆에 있다 보니까 그죠? 비슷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바로 이 날짜 부분도 그런데요. 우리는 딱 보자마자 이게 뭐야? 당연히 틀렸지? 라는 감이 쉽게 오죠. 그죠? 근데 이제 외국인 중에는 또 이거를 이렇게 혼동이 되는 경우도 있고 또 우리도 이제 술어하고 서술어하고 목적어의 위치가 이렇게 바뀌다 보니까 중국어도 혹시 바뀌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문장은 바로 연, 월, 일을 나타내는 표현이 잘못된 거죠. 그래서 이 표현은 어떻게 고쳐야 될까요? 그쵸? 큰 단위부터 작은 단위로 와야 됩니다. 그래서 연을 얘기하고 월 얘기하고 일 얘기하고 또 나중에 이제 요일 같은 게 나오게 된다면 요일을 또 그 다음에 이렇게 붙이면 되죠. 한국 어순하고 똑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니까 이 문장을 고쳤을 때는 我2019年7月23日开始学汉语. 나는 2019년 7월 23일에 중국어를 시작했다. 아니면 뭐 시작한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말하면 아니 돼요. 날짜 표현에 있어서 주의해야 될 두 번째 키포인트. 날짜를 말할 때는 큰 순서에서 작은 순서로, 그래서 연, 월, 일, 요일 순서로 말한다. 다음 문장 또 어디가 틀렸는지 볼까요? 这个星期周末怎么样? 이번 주 주말 어때? 그죠? 우리 약속 같은 거 잡을 때 이번 주 주말 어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어디가 틀린 걸까요? 우리말로 이렇게 봤을 땐 별로 틀린 부분 없어 보이는데, 그죠? 자, 근데 여기에서 우리 星期하고 周라는 표현을 여러분들 아실까요? 둘 다 주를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星期하고 周가 한 문장 안에 같이 쓰이는 거는 약간 중복된 느낌이 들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둘을 좀 통일해서 쓰는 게 좋겠죠. 그렇게 쓰려면 내용이 바뀌지 않고 이 표현은 어떻게 전달돼야 될까요? 星期를 쓰거나 周를 쓰거나 둘 중에 하나를 표현하는데 이제 주말에 만나자라고 했기 때문에 星期를 버리고 这个周末怎么样 이렇게 이번 주말에 어때? 라고 하시던가 아니면 주말이 토요일이나 일요일 둘 다를 얘기할 수 있으니까 뭐 구체적인 날짜 한 개씩 얘기해도 좋습니다. 그래서 这个星期六怎么样 아니면 这个星期日怎么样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때 주의해야 되실 게 또 하나가 이번 주 토요일 어때? 이렇게 얘기한다고 这个星期星期六怎么样 하면서 星期를 두 번 쓰실 수도 있는데 그때는 星期가 겹치기 때문에 그냥 한 번에 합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这个星期六怎么样?这个星期日怎么样? 뭐 아니면 这个星期天 하셔도 되고요. 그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아니 돼요. 세 번째 키포인트입니다. 주와 요일을 나타낼 때는 星期와 周를 통일적으로 사용을 하고 반복되는 부분은 합쳐서 말하겠습니다. 기억해 주세요. 다음 표현. 我要3天住.我要3天住. 나는 3일을 묵을 예정입니다. 뭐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住 하게 되면은 꼭 살다 아니어도 어디에 머물러서 호텔 같은 데 머무르는 거, 그거 다 住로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我要3天住 하게 되면 이게 의미상 봤을 때는 저는 3일 머물 거예요. 이렇게 표현이 되겠네요. 그죠? 근데 요게 어디가 틀렸죠? 그죠? 저는 3일을 머물 거예요. 해서 이 3일은 3일날 가서 머문다는 게 아닙니다. 그죠? 7월 3일, 8월 3일에 가서 머문다는 게 아니라 3일 동안 머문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도 저번 시간에 말한 것처럼 시간의 양을 나타내는 거 우리 배웠었죠? 이번에는 날짜의 양입니다. 그래서 하루, 이틀, 3일 이렇게 날짜를 셀 수 있는, 카운팅할 수 있는 지금 그 부분이 3일이에요. 그렇게 됐을 때는 이런 부분은 동사 뒤에다가 써야 된다.
쭉 머무르기 시작해서 하루 머물렀고 그 다음에 이틀 머물렀고 그 다음에 3일 머물렀다는 걸 세야 되는 거죠. 그래서 동사 뒤에다가 3天 넣어주도록 할게요. 我要住3天. 저는 3일을 머무를 예정입니다. 3일 머물 거예요. 라는 표현 됐습니다. 날짜 표현 주의 부분 키포인트 네 번째입니다. 날짜의 양을 나타낼 때는 동사 뒤에서 말하게 됩니다. 마지막 문장으로 보겠습니다. 他学了3月了。他学了3月了。 그는 배웠어요. 3개월 동안. 그죠? 그는 3달을 배웠어요. 이렇게 표현되겠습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양을 셀 때는 동사 뒤에 오라고 했으니까 아, 그 얘기구나. 그거는 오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는 3개월 동안 공부했어요. 뭐 중국어 배운 지 3개월 됐어요. 이렇게 얘기할 때 쓰는 표현 되겠죠? 자, 그러면 어디가 틀렸을까요? 네. 3月 요 부분이 틀렸는데 3月 왜 틀렸죠? 3天 3일, 3月 3달. 뭐가 틀렸을까요? 그죠? 月는 특이하게 자기가 양사 역할을 못합니다. 月는 명사만 되는 거예요. 그래서 3개월 그리고 한 달, 두 달, 세 달 이런 식으로 달을 세게 될 때는 중간에 양사 거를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一个月 한 달, 两个月 두 달, 三个月 세 달 이런 식으로 달 수를 셀 때는 거를 넣어서 표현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他学了3个月了. 그는 3개월 동안 배우고 있는 중이에요. 이런 표현 됐습니다. 이렇게 쓰면 아니 돼요. 날짜 관련 표현 마지막 키포인트 되겠습니다. 양사가 필요한 경우가 있는 날짜를 세는 단위가 있습니다. 바로 一个月 한 달이라고 표현할 때 우리 1개월이라고도 하죠. 그럴 때 거를 넣어줘야 된다. 그리고 또 하나 星期를 셀 때도 一个星期 한 주, 일주, 그죠? 两个星期 이런 식으로 써줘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짜 관련된 표현 이렇게 쓰면 아니 돼요. 주의할 부분 봤습니다. 첫 번째로 연도를 말할 때 우리 숫자는 하나씩 읽어야 됩니다. 2019년은 우리 2019年이지 2019年이라고는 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연월일 순서대로 말한다. 그죠? 우리 동양적인 습관상 큰 거에서 작은 거 순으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연, 월, 일, 요일 이 순서로 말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짜를 하게 되면 2019년 7월 23일 월요일입니다. 그러면 2019年7月23号 星期一 이런 식으로 표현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星期와 周를 통일적으로 사용하고 반복되는 부분은 합친다. 둘 다 주를 나타내는 표현이었죠. 그래서 이거를 한 문장 안에 같이 쓰지 마시고 통일적으로 둘 중에 한 개를 선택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다. 그리고 주와 요일을 같이 나타내야 될 때, 이번 주 토요일 이런 것처럼 같이 나타내야 될 때는 这个星期星期六가 아니라 这个星期六로 한 번만 써주면 됩니다. 반복되는 부분은 없애버리면 되는 거죠. 날짜의 양은 동사 뒤에 말한다 라고 했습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 시간의 양 나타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사 뒤에서 양을 나타내주는 시량보어 형태가 돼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날짜의 양 얘기할 때도 年 몇 년 공부했다, 아니면은 몇 달 공부했다, 그죠? 그리고 몇 주 공부했다까지 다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며칠 공부했다까지 다 되는 거예요. 이런 거 얘기할 때는 전부 동사 뒤에서 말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날짜의 양을 말할 때 양사가 필요한 경우가 있죠. 바로 月와 星期 되겠습니다. 月 몇 달, 한 달, 두 달 얘기할 때는 그냥 一月가 아니라 一个月 해야지 一月 하면은 1월입니다. 그죠? 一月,二月,三月 이거고 一个月,两个月,三个月 이렇게 하게 되면은 몇 개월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星期 얘기할 때도 그냥 一星期 이게 아니라 一个星期,两个星期,三个星期 이렇게 해서 한 주, 두 주, 세 주 이런 식으로 양을 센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날짜 관련 표현에서 주의해야 될 부분 공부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우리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大家辛苦了，我们下周见，拜拜。